경매스쿨 현미경의 여미입니다.
지우입니다.
주님, 얼마 전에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는데요.
음,
농지연금이 조금 변화됐다는 그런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음,
매년 이맘때쯤 되면 이 농지연금이 조금 제도가 개선되거나 또 새롭게 생기는 것들에 대한 발표가 있는데, 작년에는 만 육십오 세 대상자가 육십 세로 내려갔죠.
음,
그게 지금 이 시기쯤 발표가 됐었거든요. 그것도 어마어마한 사건이었는데, 올해도 또 새롭게 농지연금 제도에 대해서 보도자료가 나오면서 변화된 부분을 발표를 했습니다.
음,
그 부분을 오늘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화면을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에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는데요. 농지연금 제도가 새롭게 개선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농지연금 제도 똑똑하게 활용을 한번 해보십시다. 농지연금이 뭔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농지연금이 뭐냐면 농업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담보로 생활자금을 매월 연금처럼 지급받는 그런 상품입니다.
이게 농지연금이 농지를 맡기고 그리고 연금을 받다 보니까 사람들은 농지가 뺏기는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 그런데 냉정하게 얘기하면 소유권은 그냥 그대로 두어. 내 농지를 맡기고 그 농지에서 대출금을 나눠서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좀 쉬워지지. 그러니까 뒤바꿔서 얘기하면 재산세가 낮춰진다라는 얘기지.
그렇죠. 재산세는 육억까지 감면이 됩니다.
또 농지연금은 사실상 대출 상품이기 때문에 재산이 증식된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지는 않아.
그렇죠. 자, 이 농지연금을 지급받는 방식은 크게 이제 종신형하고 기간형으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요번에 바뀐 것이 바로 이 기간형입니다.
음,
종신형이라는 거는 내가 만 육십 세부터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매월 일정 금액을 똑같이 받는 거예요.
그렇지. 한번 설정이 되면 변동사항이 없다라는 거잖아.
그렇죠. 그런데 이 기간형 같은 경우에는 기간을 설정해 두고 내가 그 기간 동안에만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평가 금액의 농지를 던졌을 때, 예를 들어서 뭐 한 이억 정도의 농지를 던졌을 때 종신형보다는 기간형이 짧으면 짧을수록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기, 기존에는 이 기간형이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 짧게 받을 수 있는 이 상품은 칠십팔 세 이상, 그리고 십 년은 만 칠십삼 세 이상, 십오 년은 육십팔 세 이상. 그러니까 팔십삼 세를 기준으로 그 연도를 나눠서 이 세 가지 상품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기간 정액형 이십 년짜리가 새로 생겼다는 얘기예요.
음. 저거는 정말 잘생긴 것 같아.
음,
왜 그러냐면 농지연금이 항상 욕을 얻어먹는 것 중에 하나가 상품이 똑같아. 그리고 현실적으로 내가 농지연금 상품을 선택을 하려고 할 때 사실상 금액을 딱 정해놓고 먼저 받냐 나중에 받냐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저 이십 년짜리 만든 것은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네.
그렇죠.
나이도 육십삼 세면 어떻게 생각해? 육십삼 세면 지금 나는 청년이라고 생각해.
청년이죠. 음.
육십삼 세에서 이십 년간 정액형을 받으면 사실상 농지연금을 받는 금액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어.
그렇죠. 이 종신형이라는 건 내가 죽을 때까지인데 보통 이 평균 연령으로 보면 저때 팔십삼 세 정도라고 보거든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 짧은 이십 년 이 기간 동안에 평생에 받을 것을 좀 압축해서 받는 부분이 있으니까 같은 평가 금액이라도 실제로 받는 내가 수령액은 더 크다는 거죠. 종신형보다.
농지연금의 세팅을 몇 살까지로 하는 것 같아?
백 세 아닌가요? 백 세?
어떻게 알았어?
아이, 그 정도는 저도 알죠.
백 살까지 사는 사람을 내가 아직 본 적은 없는데 <laughs> 백 살까지로 세팅을 한다라는 것은 정말 엄청난 것 같아.
음. 그렇죠. 그러면 만 육십 세에서 백 살이면 사십 년이잖아요.
그렇지.
그걸 이제 팔십삼 세, 반 정도로 압축했다는 거니까 매달 받는 금액이 좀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구조로 따지면 저 기간 정액형 이십 년짜리는 이 농지연금을 수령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상품이지.
그렇죠. 저희처럼 이렇게 투자하는 입장에서도 더 좋다고 볼 수 있죠.
그렇지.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바뀐 부분이 이 농지연금 가입 연령이 좀 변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주택연금이 만 오십오 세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농지연금도 현재 만 육십 세인데 만 오십오 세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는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나도 그렇게 봐.
네, 그랬었는데 지금 이 발표가 난 게 여기 화면 보시면 이 만 오십오 세로 지금 나와 있다고 돼 있어서 어? 이게 생각보다 빨리 바뀌었네? 라고 이렇게 처음에는 저도 놀랐는데 자세히 <laughs> 읽어보시면 만 육십 세는 기본입니다.
음. <laughs>
지금 현재도 만 육십 세이고, 근데 신청자가 만 육십 세고요. 이 신청자, 가입자가 사망 시에 연금을 승계받을 수 있는 배우자의 연령 기준이 지금 현재 만 육십 세였거든요.
음.
그게 이제 만 오십오 세로 내려갔다는 예, 의미죠.
음.
음.
농지연금을 받는 사람을 쭉 조사를 해보다 보니까 농지연금을 중간에 해약하는 해약률이 상당히 높아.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해약을 안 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부부 승계형으로 해놓은 사람들은 좀처럼 해약을 잘 안 하더래.
음, 그러니까 이 농지연금을 신청을 하면 제가 신청자면 제가 잘 받고 있다가 만약에 제가 사망을 하게 되면 그 농지연금 받는 부분을 이제 제 배우자가 계속 이어서 받을 수 있는 게 승계형이거든요. 그죠?
그렇지.
근데 이 승계를 받는 승계형으로 선택했을 때 해약하지 않고 계속 농지연금을 유지되는 어, 그 형태가 통계상 더 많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더 많이 승계형으로 선택하려고 음. 저 상품을 출시한 게 아닌가 싶어.
음, 배우자가 오십오 세.
음.
제가 알고 있는 그 수강생분 한 분이 어, 그런 얘기를 넌지시 한 적이 있어요.
어떤 거?
남편하고 한 여덟 살 정도 차이가 나는데 지금 기존에는 만 육십 세 이상이 돼야 승계형으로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지.
근데 남편이 만 육십 세일 때 농지연금을 신청한다면 자기는 오십이 세잖아요.
음. 음.
그런 경우에 자기가 만 육십 세가 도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남편이 만약에 사망하게 되면 이, 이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어.
그렇게 되면 농지연금을 승계형으로 선택을 했다고 하더라도 음. 연령이 안 됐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해지가 되는 거지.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분한테는 어떻게 보면 좀, 좀 메리트가 없는 부분인데 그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혜택이 될 수 있죠. 만 오십오 세면.
그렇지. 일단은 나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줄어드니까.
음. 그래서 그분에게 남편 오래오래 사시도록 <laughs> 열심히 건강을 유지시켜 주시라 이렇게 좀 농담 삼아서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그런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제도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
음. 그리고 또 하나 나온 부분이 임대형 우대 상품이라고 나왔습니다.
음.
농지은행의 농지를 임대하고 농지연금에 가입하는 경우에는 월 지급금을 오 퍼센트 더 추가해서 지급하는 상품이고 청년 농들에게 공급할 우량 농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신규 상품이 나왔다는 얘기죠.
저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있었어. 기존에 있었는데 기존에 있었던 상품을 조금 확대한 것 같아. 월 지급금 오 퍼센트 추가 지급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장기 영농인, 영농 경력이 보통 십 년 이상, 십오 년 이상 이렇게 되는 사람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월 지급금을 조금 더 추가해서 주는 제도가 있었거든. 물론 이 제도도 삼백만 원이 넘어가면 안 돼.
그렇죠.
그래서 농지연금을 만드실 때는 꼭 삼백만 원을 채운다라기보다는 나는 그냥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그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
그렇게 해놓고 이런 식으로 오 퍼센트 추가되거나 이런 혜택을 더 받으란 말씀이신 거잖아요.
어,
그죠?
그게 훨씬 낫지.
음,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투자하시는 분이나 농지연금을 지금 준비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농업에 대해서 경험이 별로 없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농지연금용으로 농지를 던지고 나서도 내가 계속 경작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농지은행에다가 농지를 맡기면 오히려 더 오 퍼센트 더 받을 수 있잖아요. 이런 방식도 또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그리고 농지은행에서 농지를 가져가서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것은 농지은행에서 알아서 하겠지만 농지은행도 손해를 안 볼 거 아니야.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농사를 지었던 사람이 좀 더 수익이 많이 나게끔 많이 짓는 것을 농지은행에서는 더 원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생긴 게 이 중도상환입니다. 중도상환. 기존에는 중도상환이 삼 년에 일 회로 제한되어서 여유자금이 있더라도 채무 상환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언제든지 채무를 중도상환할 수 있도록 하였다.
사실상 이 저 중도상환은 어떤 제도의 개선이라기보다는 저것을 활용하는 사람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늘려놓은 거라고 봐, 나는.
음,
중도상환을 뭐 얼마나 하겠어.
그렇죠. 저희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 농지연금용으로 이런 던지는 농지들은 어떻게 보면 일반적으로 좀 활용할 수 없는 그런 땅들이 많잖아요.
오로지 농지로만 써야 되는 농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해약을 하거나 종신형을 선택했다면 근데 죽을 때까지 내가 그걸로 농지연금을 수령하겠다 이런 용도로 많이 쓰기 때문에 모르죠. 뭐 운이 좋게 정말 뭐 보상이 이루어진다거나 뭐 개발이 이루어진다거나 그렇게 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런 경우는 흔치 않기 때문에 저렇게 중도상환하거나 해약하는 일은 그렇게 많진 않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만 농지은행 측면에서는 언제든지 네가 받은 농지연금을 갚으면 농지를 돌려주겠다. 뭐 이렇게 함으로써 좀 하나의 혜택을 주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는 거지. 농지연금은 솔직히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많이 알면 알수록 득이 됐으면 득이 됐지 손실이 나는 경우는 없어요. 투자자가 어떤 상품을 선택할 때는 그 상품의 장단점을 꼼꼼하게 따지고 또 자신의 상황과 맞춰가지고 상품을 선택해야 되는 거지, 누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선택하고 누가 나쁘다고 해서 무조건 배제하고 이런 경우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농지연금은 많이 알면 알수록 나는 투자자에게 또는 실제 영농활동을 종사하시는 분에게 이득이 될 수 있다라고 나는 생각해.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